동유럽에 미인들이 그렇게 많다고요? 경치에 놀란다고요? 아니요, 동유럽에선 사람 보고 더 놀랍니다. 지금부터 세계 최고 수준의 미녀 밀집 국가 top5를 공개합니다. 5위. 세르비아. 선이 굵고 강렬한 얼굴, 높은 콧대와 깊은 눈매, 모델핏 체형의 키 큰 여성 비율 높음, 눈빛 하나로 분위기를 장악. 4위. 폴란드. 맑고 깨끗한 피부, 금발갈색 머리, 온화한 미소. 키 크고 늘씬하면서도 여성스러운 곡선. 웃을 때 반전 매력 폭발. 3위. 헝가리. 부드러운 턱선, 연한 눈동자, 창백하고 고운 피부. 평균 키 170cm 전후, 비율이 뛰어남. 2위. 우크라이나. 연갈색 머리, 파란 눈, 하얀 피부. 글래머러스하지만 날씬한 바디라인. 거리에서 마주치는 여성 대부분이 모델급. 1위. 벨라루스. 작은 얼굴, 큰 눈, 완벽한 피부, 조각 같은 이목구비. 장신의 슬림하고 탄탄한 몸매 관리. 유전자 로또 국가, 미인 비율 압도적. 다음이 어딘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